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콜핑의 트레킹화입니다. 모델명이 KSM1345M. 말이 필요 없죠. 바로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박스를 열면 안에 속지가 있고요. 속지를 열면 이렇게 신발이 나옵니다. 짜잔. 신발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보시면 이렇게 신발 끈은요, 여기로 조절하는 겁니다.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은 줄어들고요. 이거를 풀 때는요, 이거를 당기면 됩니다. 딱 그럼 풀리죠? 다시 살짝 눌러서 이렇게 딱. 정말 편하죠? 신발 끈이 막 풀리고 그러면은 귀찮잖아요. 근데 요거 한 번에 모든 게 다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콜핑이라고 써 있고요. 오, 이 바닥도 굉장히 푹신푹신하네요. 트레킹화여서 그런지. 이렇게 하면 옆모습. 어우, 야, 바닥이 굉장히 튼튼해 보여요. 보시면. 이렇게 하고 신발을 신겠죠? 이번엔 왼쪽 신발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보시면 일단 신발 자체가 굉장히 튼튼해 보이고요. 앞부분도 마감도 굉장히 좋네요. 마음에 드는 거는 가성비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마감도 좋고 또 굉장히 신발이 튼튼해 보이는 게 정말 좋습니다. 콜핑이라는 브랜드는요, 순수 국내 브랜드입니다. 국산 아웃도어 전문 브랜드고요. 실질적인 기능성을 기반으로 한 아웃도어 토탈 솔루션을 지향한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이면은 국산을 애용해야죠. 애국심. 우리 국산 브랜드들이 전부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 콜핑이라는 회사가 신발도 판매하고요. 또 다양한 아웃도어 의류, 등산용품, 모자, 등산 스틱 이런 다양한 제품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신발은 직접 신어봐야 알겠죠? 제가 직접 신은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콜핑 트레킹화를 신어보니까 착용감도 너무 좋고요. 가볍고 신발이 굉장히 튼튼합니다. 디자인도 보시면은 그냥 데일리 신발로 신어도 무난하게 나온 디자인입니다. 가격도 좋고 튼튼하고 디자인도 예쁜 순수 국내 브랜드 콜핑 강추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아웃도어 전문 순수 국내 브랜드 콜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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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핑에서 이렇게 룩북도 보내주셨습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표지 모델은 김래원님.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김래원님을 보면은 이분이 영화 해바라기에서 너무 명대사가 있잖아요. 그 나다 땡땡땡들아. 그 대사가 너무 강렬해가지고 이분만 나오면은 자꾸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다른 드라마에 나와도 갑자기 막 나다 땡땡땡들아 막 이럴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이제 한번 책을 넘겨볼게요. 룩북이니까 뭐 가볍게 보는 마음으로 이렇게. 콜핑이면 충분하다. 아, 이거 문구 되게 잘 지었다. 오케이. 여자 모델분은 누구지? 신세경인가? 여자분도 되게 이쁘고 김래원 님도 너무 잘생겼고, 어우, 이 자연스러운 웃음. 저도 이런 자연스러운 웃음을 연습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비율 봐. 야, 역시 연예인. 멋있습니다. 부럽고요. 이런 옷들은 데일리 룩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런 옷 되게 깔끔하네요. 그죠? 이런 옷. 데일리 룩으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멋있다. 요런 옷은 좀 편하게 입는 옷. 그죠? 등산 스틱도 판매하고요. 깔끔하네, 요 옷. 그죠? 이렇게 트레이닝복도 있습니다.
이런 옷들은 운동할 때 입으면 좋겠네. 모델분 너무 잘생겼어요. 부럽다. 이렇습니다. 자, 또 룩북으로 보는 재미도 있네요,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콜핑 트레킹화 리뷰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